네, 자, 이번 주에도 굉장히 다양한 섹터들이 움직였습니다. 반도체부터 뭐 화장품, 자율주행, 원전까지 다양하게 있는데, 자, 일단 이수페타시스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볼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가 지금 여러 가지 IT 소부장 쪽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흔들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가격 조정 마무리 짓고 하단에 대한 지지력을 잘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자, 그림을 한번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우리가 다이아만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보시면 거의 한 4개월 동안을 이렇게 횡보 조정을 보여주었고 급등이 연출이 됐습니다. 그리고 최근의 모습들을 보시면 4월 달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동시에 보여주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다는 거죠. 이 종목의 이 모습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느껴야 될 것은 여기서 이렇게 시그널을 같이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? 전체적으로 가격 조정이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이 캔들상으로의 이 35,000원에 대한 이 지지력들, 이게 이제 직전의 고점대에서 캔들상에서 이 연출됐던 이 자리들인데요. 이 자리가 이렇게 잘 지지가 돼주고 있는 모습 속에서의 반등 시도, 거래도 또 다시 좀 증가가 되는 이런 어떤 패턴들이 연출이 되고, 단기적으로는 현재 추세를 돌파하면서 바로 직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은 아직은 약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탄력적인 모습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이런 관점에서 4차 목표가 제시해드렸던 49,000원 여전히 유효하고요. 그리고 4만 원 밑에서는 여러분들이 신규 공략도 가능한 그런 어떤 위치 아니냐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금호타이어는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, 그리고 VT를 한번 여러분들 보시도록 하겠는데, 사실은 제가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.
네. 네. 뭐죠?
이 VT에서 우리가 리들샷과 관련된 얘기를 안사람하고 같이 얘기하다가 이상하게 제가 홍보맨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걸 주문해가지고 안사람이 바르더라고요.
좋다고, 네. <laughs>
그러면서 따끔따끔하다고.
네네.
그래서 저보고도 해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일단 당신이 한번 해보고 효과가 있으면 내가 나중에 할게 나도. 이러면서 지금 마루따가 돼 있습니다.
아, 아직 사용 안 해본 것이군요.
예, 저는 아직 안 했고 안사람이 근데 이제 하루 됐습니다만은 상당히 뭐 효과가 좀 있는 것 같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자, 지금의 모습들을 보십시오.
네, 아, 네. 네. <laughs>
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1차 목표가 23,000원 돌파하고 조금은 이렇게 이제 흔들리는 기간 조정이 필요한 거죠. 그리고 전체적으로 27,000원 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그 흐름들이 계속 유지될 수 있지 않겠느냐, 이런 관점에서 오히려 지금 자리는 이제 저점에서 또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대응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, 자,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급등하고 쫓아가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요 15만 원 초반부터 이제는 여러분들이 요 15만 원 이하 자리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들, 그리고 2차 목표가 19만 5천 원까지 잘 순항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 나가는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빨리 17만 5천 원이 안착이 돼줘야 되겠죠.
네.
여러분 자신 없는 분들은 17만 5천 원에 안착한 이후에 공략해도 괜찮고, 아, 나는 요 15만 원 이하 자리에서 매수, 17만 원 근처 가면 매도하겠다. 이러한 어떠한 박스 플레이도 가능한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은 원전 관련주들이 조금 흔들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는데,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조금 아쉽죠. 지난번에 30,700원까지, 1차 목표가 31,000원이었는데 30,700원까지 가고 나서 전체적으로 수익률 뭐 15% 정도. 근데 이 지금 모습들을 보면은 여기서 저점은 나왔고 이 고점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 숨고르기 잘해주고 있다. 이런 차원으로 본다면 28,000원 밑에서는 한번 다시 또 여러분들 재공략하거나 신규 진입도 가능한 그런 종목으로 여러분들 1차 목표가 31,000원 이후에 다시 또 2차 목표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 이렇게 굉장히 또 최근에 뜨겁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다음 목표가까지 보유 또는 재공략할 수 있는 전략들 함께 제시해드렸으니까요. 오늘도 궁금하신 사항들 분석을 통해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